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한명숙 전 총리 뇌물 사건 재조사와 관련해 대검 감찰부에서 중요 참고인을 직접 조사하라고 지시했습니다. 이 사건을 서울중앙지검 인권감독관에서 조사하라고 했던 윤석열 검찰총장의 지시를 뒤집은 것입니다. 법무장관이 검찰총장에게 지휘권을 행사한 것은 지난 이천오 년에 딱 한 번 있었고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. 법무부는 사월 십칠일 참조에 감찰부를 넣어 진정서를 대검에 넘겼습니다. 대검 감찰부는 자료 수집 뒤 오월 이십팔일 윤 총장에게 보고했고 윤 총장은 다음날 사건을 서울중앙지검 인권감독관실로 보냈습니다. 대검은 추 장관의 지시에 대해 입장을 내지 않았습니다. 대검은 앞서 징계 시효가 지난 사안은 원칙적으로 감찰부 소관이 아니라는 입장을 유지해왔습니다. 대검 관계자는 또 감찰을 중단시킨 게 아니고 감찰부가 감찰 개시 보고가 아닌 접수 보고만 했다고 했습니다. 법무부는 감찰부의 조사 결과를 지켜보고 후속 조치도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한명숙 전 총리 사건을 통해 윤석열 총장을 다시 압박하려는 여권과 추미애 장관의 의도가 깔려있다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. 국민의소리TV 김주희였습니다.